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팔월 사일 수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도록 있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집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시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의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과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범한 사람들의 부끄러운 이야기다. 이렇게 제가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아, 사실 많은 주석가들이요, 이 창세기 삼십팔 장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 성경이 거룩하고 공의로운 또 그런 하나님의 책인데 어떻게 보면은 정말 삼십팔 장의 이야기는 삼류 막장 드라마와 같은 사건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중요한 메시아의 계보를 이루는 유다의 가정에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보기도 부끄럽고 좀, 어, 성경으로서 어떻게, 에, 느끼도 힘든, 그래서 그런, 어, 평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삼십팔 장은 조금, 어, 생뚱맞게 이 이야기가 중간에 껴있는 느낌도 듭니다.
왜냐면요, 삼십칠 장 마지막 절을 보시면 그 미디안 사람들을 그를 애굽에게서 바로의 신하의 친위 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어, 그 미디안 사람들이 형, 형들로부터, 요셉의 형들로부터 요셉을 사가지고, 그리고 그를 이제 미디안 사람들이 팔아가지고 애굽 어, 신하인 보디발에게 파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삼십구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삼십팔 장을 딱 빼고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이 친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리고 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이게 딱 맞는다고요. 미디안 사람들이 이 요셉을 애굽, 애굽에 파는 사건, 그리고 이 미디안 상고들로부터, 어, 보디발이 예, 요셉을 사는 사건으로 딱 맞아 떨어진다고요. 삼십팔 장이 없으면 이게 정확하게 이야기가 스무스하게 진행되는데 삼십팔 장에 유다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유다가 이게 보면은 처음부터 잘못된 것은 유다가 결혼한 것이 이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딸을 딸과 결혼한 거예요. 아니, 가나안 사람과 딸, 딸과 뭐가 잘못됐냐? 여러분, 어, 아브라함이 자기 이삭을 위해서 아내를 그 가나안 사람에게 안 했다고요. 본토 친척으로 종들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그곳에서 아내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과의 결혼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유다는 여기 보니까 수아라는 자의 딸을 보고 데리고 동침했다. 이게 굉장히 육체적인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영적인 그런 퀄리티를 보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시각적이고 감각적이고 육체적인 관계로 자기 아내를 데리고 왔다는 그런 사실을 우리에게 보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들을 낳는데 그 첫째 아들이 엘이거든요. 엘이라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라는 뜻인가? 그게 뭐 좋은 이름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엘이 악해가지고 하나님이 죽였다 이렇게. 하나님이 악함으로 죽였다는 표현은 바벨탑 사건 이후에 처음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타락했는가를 보여주고요. 그 둘째 아들이 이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아들을 낳게 하고 형의 이름을 잇게 하는 그런 형사 수취 제도가 그 당시에 있었던 중, 중동에 있었던 그런 문화입니다. 비도덕적이거나 이런 나쁜 의도는 아니었고요. 부인이 과부가 됐으니까 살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살아가려면은 재산이 있어야 되고 재산은 부모로부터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동생하고의 관계를 통해서 아들을 낳고 그것이 자기 아들이 되고 형의 이름을 이어서 그 형의 포션을 그 가정이 얻게 되는, 아, 그런 아주 사실은 좋은 제도였죠. 그런 좋은 의도의 제도였죠. 그렇지만은 이 오난이라고 하는 둘째 아들이 형에게로 가는 몫이 싫으니까 형, 그러면 형수하고 관계를 맺지 말아야 되는데 형수와 관계는 계속 맺으면서 아, 형에게 씨를 주지 않으려고 땅에게 설정하는 이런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서 이 오난도 죽은 거예요. 이제 막내 아들 셀라만 하나 남았거든요. 이 셀라를 에, 유다는 어리기도 하고 다, 이, 이 다말에게 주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그 이유는 이 셀라도 죽지 않을까라고 어, 걱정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다말을 자기 아버지 집으로 보내서 이제 셀라가 장성할 때까지 그 집 가서 기다려라. 그것은 이제 그냥 잊어버리는 그런 사건이 되는데, 다말은 셀라가 자라서 장성했는데도 어, 자기 남편의 이름을 잇는 그 일을 아버지가 어기니까 자기 모습을 창녀와 같이 변장을 해서 시아버지와 동침을 하게 되고, 거기서 이, 이 쌍둥이를 낳게 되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아, 베레스가 나오고, 아, 그리고 어, 또 어, 쌍태라 그래가지고 어, 처음에 아우가 나오고, 어, 그리고 그 이름을 베레스라 하고, 그 뒤에 나오는 자를 세라라고, 이렇게 베레스와 세라 이 두 쌍둥이를 낳게 되는 정말 그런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왜 삼십팔 장을 기록했을까? 첫 번째는 어, 이, 이 성경은 어, 평범한 사람들의 이런 실패담도 어, 가감없이 기록함으로 어, 정말 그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새롭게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는 그와 같은 전화위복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유다가 얼마나 중요한 인물입니까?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그와 같은 특권을 가진, 그런데 이 유다 자신의 삶도 그런 어려운 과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어려운 과거를 딛고 하나님 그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그와 같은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만약 완벽한 사람이 완벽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일을 했다면은 우리가 듣기는 좋을 수 있어요. 보기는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와는 관계가 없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이렇게 나약하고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흑역사를 가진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평범한 우리들의 부끄러운 이야기를 새롭게 역사하셔서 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되는 거죠. 성경에 그런 얘기가 많아요. 요셉도 보십시오. 이제 나오, 삼십구 장에 또 나오겠지만 요셉이 뭐 보기 좋죠. 예, 애굽의 종으로 끌려가서 그걸 다 극복하고 총리 대신이 됐다. 보기 좋아요. 요셉 자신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불리를 당하고 abusive relationship에 자란 사람이라고요, 요셉은. 또 다윗은 그 가정도 아주 문제투성이었죠. 엘리야는 자살하려고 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는 우울증에 시달렸어요. 베드로는 자기가 수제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결정적인 순간에 세 번 부인했다고요. 바울은 스데반을 죽이는 일을 했죠. 자, 이런 거 보면은 <laughs> 흑역사가 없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부끄러운 과거, 또 숨기고 싶은 일들이 다 있는 거죠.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신실하셔서 그런 역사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이 오늘의 삼십팔 장은 이 가나안 땅이 얼마나 타락했다고 하는 사실, 뒤에 이제 그런 그 유다가 창녀에게로 들어가고 유다가 이 가나안 여자를, 왜 하나님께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의 백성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했단 이유를 아는 거예요. 인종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결혼하면서 그들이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영적으로 타락하니까 성적으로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정말 잃어버리는, 그러면서 아, 하나님께서 왜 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우상을 조심하고 그 사람 사람들과 이렇게 에, 섞어서 혼인하지 말라고 한 이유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런 반면 이 이제 세 번째는 삼십 그, 어, 뒤에 보시면은 어, 그 하나님의 백성인 이 요셉의 이야기가 삼십구 장에 나오잖아요. 근데 이 삼십구 장에 나온 그 요셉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어, 바르고 정직한, 아, 그와 같은 요셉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어, 도덕적으로 타락할 수 있는 그런 위, 위치에 있었던 요셉이 타락하지 않는 그런 아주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들에게 에, 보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이런 이유로 해서 하나님은 삼십팔 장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다. 평범한 사람들의 부끄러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을 새롭게 교훈하시고 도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 성경은 좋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흑역사를 기록함으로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다고 하는 그와 같은 아주 소망이 있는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 유다 가정의 비극적인 또 흑역사가 통해서 some way another, 우리도 그와 같은 부끄러운 삶이 우리들에게 늘 있는 것이죠. 평범한 사람들은 다 있어요, 여러분. 없는 척하지 마세요. 다 있어요. 그렇지만은 거기에 낙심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이 사람, 이런 역사를 통해서 새롭게 변화시켜서 메시아의 가보를 이어가는 그 유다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이 새롭게 역사하신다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과거의 역사를 우리가 디뎌서 교훈 삼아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감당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가 비록 실패하고 넘어졌지만 그 일을 통하여 새롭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고 성숙케 하셔서 결국 하나님의 일들을 이어가는 신실한 하나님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우리의 과거 어렵고 힘들었던 부끄러웠던 그런 과거를 딛고 일어나 우리의 무릎을 새롭게 펴고 얼굴을 펴고 주님을 향하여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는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